안녕하세요. 채다, 채다육입니다. 오늘은 제가 화분을, 음, 화분을 준비했거든요. 어, 유튜브를 보면서 제가, 음, 여기저기에서 화분을 구입을 했지만, 아, 여기 동, 동국토기 여기 드, 어, 들어가서 제가 화분을 구경을 해보니 너무 가성비 짱인 것 같아요. 저렴하면서 작은, 작은 아이, <clears throat> 콩분 정도 되는 아이들을 몇 개 주문을 했답니다. 이렇게 박스에 파손 주의라고 빨간색으로 <laughs> 글씨를 쓰셨네요. 자, 한번 열어볼게요. 음, 이렇게 깔, 깔망도 이렇게 두 개 서비스로 주셨네요. 그리고 신문지로 자, 어, 작은 거에 제가 큰 거 하나 이렇게 주문을 했답니다. 가격이 워낙 저렴하더라고요. 어, 제가 지금 주문한 화분 중에서 아이고 사용을 하고 있기는 한데, 아, 생각보다 좀 작네요. <laughs> 오, 와, 진짜 작네요. 어. 아, 이거는 진짜 잎꽂이 해서 여기다가, 어, 어, 사용을 잎꽂이 한 아이들을 여기다 이렇게 심으면 딱 적당할 사이즈랍니다. 예, 이렇게 화면에서 보면은 좀 커 보이죠? 근데 굉장히 작아요. 콩분이네요. 콩분. 콩분. 음, 보니까 그 화면하고, 어, 그 크기가 어느 정도인지 가름을 못하니까 제가 생각했던 것보다 사이즈가 굉장히 작습니다. 작아요. 아, 이거 어떻게 하지? 너무 작은데. 음, 이런 거는 정말 하나. 와, 이거 정말 어떻게 하지? 음, 아, 이, 이 정도, 잠시만요. 어, 제가 콩분을, 음, 콩분을 좀 많이 사용을 하고 있는데, 어, 제가 이제 지금 이렇게 사용하고 있는, 음, 이게 신일토기에서 제가 익산 신일토기에서 이제 직접 가서 제가 구입을 한 거거든요. 저는 한, 어, 이 정도 크기는 될 줄 알고 그랬는데 정말 작아요. 이거는 정말 작아요. 와, 정말 작네. 이거는 그나마 입구가 넓으니까, 음, 넓으니까 이렇게. 아, 너무 작, 작은데. 음. 음, 아무튼 한번 풀어보고, 음, 음, 이거는 이제 몇 각이야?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팔각이네요. 팔각. 둘, 넷, 여섯, 일곱, 칠각인가? 넷, 여섯, 여덟, 팔각이네요. 팔각. 화분이네요. 팔각. 네. 이렇게 색깔별로 하나씩, 하나씩 이렇게 색깔별로. 음, 마지막에 전체적으로 진열해서 보여드릴게요. 지금은 우선 한번 포장한 걸 뜯어보고요. 아, 이거는 제가, 음, 분갈이를 해줄 게 있어가지고, 어, 사각은 큰 거 하나를 주문을 했답니다. 이게 뭐냐면요. 어, 이것도 생각보다 그렇게 크진 않아요. 이게 사각. 어, 생각보다는 그렇게 크지가 않아요. 구천구백 원인가 그렇게 줬거든요. 하나에. 네. 음, 음, 이것도 아까 이 약병에 다섯 개씩 구입을 했거든요. 제가 색깔별로 이렇게 하려고 다섯 개씩. 그 다음에 이거는 아, 이렇게. 아, 이거는 짠. 이렇게 다섯 개, 다섯 개씩. 음, 빨간색 끼다란 거 여기 있다. 이렇게. 자, 그다음에, 그다음에, 음. <laughs> 귀엽긴 해요. 세 개. 이렇게 네 개, 다섯 개, 사각으로 다섯 개. 포장을 다 풀고 전체적으로 제가 보여드릴게요. 그 다음에 이거는 뭘까? 어. 아, 이거는 제가 그 말했죠. 이거, 이거. 이렇게. 이거는 신일토기에서 구입한, 음, 사이즈가, 예, 비슷한 것 같아요. 아니, 이게 좀 더 큰가? 지름이? 음. 이거 이 정도만 해도 괜찮은데. 이거는 원형은 괜찮네요. 이렇게 다섯 개. 다섯 개. 자, 저, 음, 이렇게, 어, 주문을 했답니다. 근데 이게, 어, 콩분이라고 제가 얘기를 했잖아요. 이거는 이제 제가 지금, 음, 사용을 하고 있는 다육이를 심어 놓은, 음, 이 정도 사이즈면은 괜찮을 것, 괜찮겠다 싶어서 이제 주문을 했는데, 어, 뭐, 요거 맨 위에 있는 거는 이거랑 사이즈가 같아요. 음, 근데, 어, 신일, 제가 이거는 익산 신일토기에서 직접 가서 구입을 했거든요. 근데 이거는, 어, 다섯 개에 만 원, 하나에 이천 원씩 그랬던 것 같아요. 그래서, 어, 만 원, 만 원, 만 원, 만 원. 만 원? 그죠? 만 원. 그래서, 음, 이렇게 콩분인데, 어, 이 아이는 정말 작아요. 이 아이는 정말 작아요. 음, 뭐, 잎꽂이해서 하나 심을 수 있을 정도? 어, 이 아이는. 이 아이는 작고요. 그리고 나머지는 뭐, 그럭저럭, 음, 작은 아이들 심기에는 괜찮을 것 같기도 해요. 이렇게.
그리고 이거는 제가 이제 따로 사각 그 분갈이 해줄 게 있어가지고 따로 이제 주문을 했거든요. 근데 이제 이것도 생각보다는 작은데 그래도 이 정도면은 어, 사이즈가 적당할 것 같아서 사각 예쁘죠? 음, 이렇게 동국 토기에서 어, 화분을 구매했답니다. 콩분이라는 거 다시 한번 말씀드리고요. 어, 그, 음, 유튜브 들어가서 보시면은 이제 사이즈가, 사이즈가 알려줘도 대략 어느 정도 사이즈다라는 거는 감이 안 잡히잖아요. 저도, 저도, 음, 화분을 많이 구매해봤지만, 음, 조금 어느 정도 사이즈일까? 직접 가서 보면은, 어, 정말 작다. 이렇게 어느, 어, 가서 보면은 확실히 알 수 있겠지만, 아, 이, 요 아이는 정말 콩분이라는 거, 정말 작은 아이라는 거 다시 한번 말씀드리고요. 음, 그래도 가성비 짱이에요. 가격에 비해. 음, 무게도 가볍고요. 어, 이상 채다육이었습니다.